안녕하세요. 저는 매달 한 번씩 LH 소식을 전해드리는 아나운서 고혜윤입니다. 11월에도 LH 소식 중 중요한 소식만 콕콕 뽑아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은 어떤 소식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지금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어느새 매서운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갑작스러운 추위에 몸도 마음도 꽁꽁 얼어붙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추위를 녹여줄 LH의 훈훈한 소식 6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어떤 소식이 있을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추위를 녹여줄 LH의 훈훈한 첫 번째 소식은 2020년 백년가약 행복한 동행 결혼식 개최입니다. LH는 지난 11월 17일 경남 진주시 소재 LH 본사에서 LH 입주민 부부 15쌍을 대상으로 백년가약 행복한 동행 결혼식을 개최했습니다. 행복한 동행 결혼식은 전국 LH 입주민 중 사연을 가진 미혼내 부부를 선정해 결혼식을 지원해주는 LH의 대표적인 사회공헌 사업인데요. 2004년부터 지금까지 총 243쌍의 부부에게 LH는 새로운 출발을 지원해 주었습니다. 특히 올해는 행복한 동행 결혼식 개최 이래 가장 많은 참가 신청 사연이 도착했으며 LH는 이 중 특별한 사연을 가진 15쌍의 부부를 선정해 결혼 예식 전반을 지원했습니다. 이외에도 대상자로 선정되지 못한 부부 20쌍에게 가족 웨딩사진 촬영권을 증정하는 등 가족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도록 행복한 동행 응원 이벤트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행복한 동행 결혼식은 축하 댓글 이벤트와 함께 결혼식 현장이 유튜브로 생중계되었으며 하이라이트 영상은 LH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훈훈한 LH의 두 번째 소식은 LH가 최초로 주택 상가 건물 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를 설치하고 11월 5일 인천지역본부에서 개소식을 개최했다는 소식입니다. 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는 임대차 계약 관계에서 국민들이 겪을 수 있는 여러 가지 혼란과 분쟁을 신속하게 조정하기 위해 설치되는 기구인데요. 이번 7월 임대차 보호법 개정으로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가 도입되면서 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자 LH와 한국감정원에 분쟁조정위원회를 설치할 수 있도록 관련 법령이 개정됐습니다. 교수, 변호사 등 각계각층의 전문가가 조정위원으로 참여하는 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를 통해 서민들의 권익보호와 신속한 분쟁 해결에 톡톡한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LH와 한국감정원은 올해 인천과 서울 등 6곳에서 분쟁조정위원회를 설치하고 내년에도 6곳을 추가로 설치한다는 계획으로 분쟁조정위원회의 양적 확대뿐만 아니라 대국민 서비스에 대한 질적 개선을 함께 추진해 임대차 시장의 안정을 위해서 노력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추위를 녹여줄 훈훈한 LH의 세 번째 소식은 경남혁신 LH 3단지 작은 도서관 개관식 개최입니다.
11월 16일 LH는 경남 혁신도시 LH 3단지 아파트 내에 작은 도서관을 리모델링한 LH 늘찬 작은 도서관 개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에 개관한 LH 늘찬 작은 도서관은 LH 공공주택 내 작은 도서관 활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영유아부터 청년, 어르신까지 다양한 계층을 수용할 수 있는 다목적 복합문화공간으로 조성되었습니다. 특히 운영 초기부터 입주민 운영위원회와 자원봉사자가 함께 각종 교육, 문화 프로그램을 주도적으로 운영하는 등 LH 작은 도서관의 대표 자치 모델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LH 늘찬 작은 도서관은 앞으로 입주민들의 독서 공간뿐 아니라 다양한 교육 문화 프로그램을 위한 사랑방으로 활용될 예정이니까요. 입주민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H의 훈훈한 네 번째 소식은 그린에너지 데이터센터 파크 개발 협약 체결입니다. 11월 6일 LH 서울지역본부에서 LH와 한국수력원자력 및 한국데이터센터 연합회가 그린에너지 데이터센터 파크 개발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향후 조성될 그린에너지 데이터센터 파크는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을 융복합하는 모델로서 국내 데이터 산업 글로벌 경쟁력 향상 및 한국판 뉴딜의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연관 산업과 해외 기업 유치를 통해 첨단 일자리 창출과 도시의 자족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한편 LH와 한국수력원자력은 친환경 에너지 자립형 미래도시 업무 협약도 함께 체결해 데이터센터 파크의 에너지 자립형 모델을 향후 LH가 조성하는 사업지구에 확대 적용하고 수소에너지 융복합형 신사업을 공동 발굴하는 등 중장기적인 협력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LH의 훈훈한 다섯 번째 소식은 청년과 함께하는 공감토론회 개최입니다. LH는 지난 11월 6일 LH 서울지역본부 대강당에서 청년들과 창의적인 사업 아이디어에 대해 토론하는 LH 청년위원회 제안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LH 청년위원회는 청년에게 필요한 사업을 발굴하기 위해 구성된 공공기관 최초의 전국 단위 청년대상위원회로 현재 총 79명의 청년위원들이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번 토론회에서는 청년위원회가 제안한 총 10개의 사업 아이디어에 대한 실현 가능성을 논의하고 청년 주거 안정과 일자리 창출을 위해 앞으로 LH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도 LH는 청년위원회를 비롯해 청년들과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해 청년에게 필요한 사업을 지속적으로 발굴할 계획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추위를 녹여줄 훈훈한 LH의 마지막 소식은 2020 LH 스마트시티 포럼 개최입니다.
LH는 국내외 스마트시티 사례를 공유하고 향후 발전 방향을 논의하기 위해서 11월 19일부터 20일까지 이틀간 2020 LH 스마트시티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지속가능한 스마트시티 미래 비전을 주제로 스마트시티 관련 국내외 석학 및 전문가의 주제 발표와 심층 토론으로 진행되었으며, 행사는 LH 공식 유튜브 채널인 LH티비 채널을 통해 생중계하는 온 오프라인 병행 방식으로 현장 참석자를 최소화했습니다. LH 변창흠 사장님은 스마트시티 참여 주체가 다변화되면서 다양한 분야와의 교류 및 융복합이 스마트시티 경쟁력 강화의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스마트시티 포럼을 정례적으로 추진해 한국판 스마트시티의 성공적 추진에 기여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다가올 겨울 추위를 녹여줄 훈훈한 LH 소식, 다시 한번 중요한 소식만 콕콕 꼽아서 알아볼까요? 1번 11월 17일 2020년 백년가약 행복한 동행 결혼식 개최. 2번 11월 5일 LH 한국감정원 주택·상가건물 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 운영 개시. 3번 11월 16일 경남혁신 LH 3단지 작은도서관 개관식 개최. 4번 11월 6일 그린에너지 데이터센터 파크 개발 협약 체결. 5번 11월 6일 청년과 함께하는 공감토론회 개최. 6번 11월 19일 2020 LH 스마트시티 포럼 개최. 여러분의 한 달은 어떠셨나요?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됨에 앞서 월동 준비로 바쁜 시간을 보내셨을 것 같습니다. 비록 겨울은 돌아왔지만 그 추위마저 녹여줄 훈훈한 LH 소식과 함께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